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시험을 한 번에 합격시켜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는 모모동의 심원장입니다. 오늘은 필승 실전 실기 모의고사 다섯 번째 시간이에요. 실기는 이 교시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최신 기출문제와 해설을 중심으로 네, 문제풀이 가져왔으니까요. 여러분들 이어서 열심히 공부해 보시기 바래요. 바로 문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삼십육 번 치매 대상자가 실금을 했을 경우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바로 기저귀를 채워준다. 이. 낙상 예방을 위해 천천히 옷을 갈아입힌다. 삼. 배뇨 스케줄에 따라 배뇨 훈련을 시도한다. 사. 수분 섭취를 제한한다. 오. 이동식 변기를 항상 옆에 놓아둔다. 네, 정답은요. 네, 대상자 실금 관련 얘기고요. 그 실금을 돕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기저귀를 채워주지, 어, 우리가 바로 기저귀를 실금을 조금 했다고 해서 바로 기저귀를 착용하지는 않죠. 네, 이 번 낙상 예방을 위해 천천히 옷을 갈아입힌다. 치매 대상자의 경우에는요, 물론 이렇게 해주셔도 좋겠지만은 여기 이제 책에서 나온 부분은 가급적 더러워진 옷은 빠르게 빨리 갈아입힌다가 정답이에요. 자, 삼 번 같은 경우는 정답이죠. 배뇨 스케줄에 따라 배뇨 훈련을 시도한다. 사 번 수분 섭취를 제한한다. 오 번 이동변기를 항상 옆에 놓아둔다. 이것도 항상 옆에 놓아두는 것도 아니고 수분 섭취를 제한하는 것도 아닙니다. 비슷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요. 바로 다음 문제 넘어가서 문제 보면서 다시 얘기해 볼게요. 삼십칠 번 요실금이 있는 치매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배뇨 스케줄에 따라 계획된 배뇨 훈련을 시행한다. 이. 야간에 가급적 이동식 변기를 침대 옆에 놓아둔다. 삼. 낮에는 네 시간, 밤에는 두 시간 간격으로 배뇨 훈련을 시행한다. 사. 수분 섭취량을 줄이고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제공한다. 오. 낮 시간 동안에 기저귀를 채운다. 자, 정답은요. 네, 똑같죠. 실금이 있는, 요실금이 있는 어르신, 그것도 치매 대상자를 돌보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배뇨 스케줄에 따라 계획된 배뇨 훈련을 시행한다. 이게 정답이죠. 앞에 문제와 동일한 정답이죠. 자, 이 번 볼게요. 가급적 이동식 변기를 침대 옆에 놓아둔다. 어, 치매 대상자 같은 경우에는요, 화장실 이용이 위험할 때 이동식 변기를 사용하는 거예요. 평소 때는 그냥 일반 화장실을 사용하는 게 가장 좋겠죠. 낮에는 네 시간, 밤에는 두 시간 간격으로 배뇨 훈련을 한다. 뭐가 좀 이상하죠? 네, 낮에는 두 시간, 밤에는 네 시간 두 개가 바꿔져 있었어요.
사 번 수분 섭취량을 줄이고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제공한다. 어, 수분 섭취량은 적당히 드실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죠. 낮 시간 동안에 기저귀를 채운다. 어, 낮 시간 동안에는 기저귀를 채우지 않습니다. 가능하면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아니죠. 그래서 정답은 삼십육 번, 삼십칠 번이 동일한 정답이 되겠어요. 삼십팔 번 치매 대상자가 심한 욕설을 하며 난폭한 행동을 할 때 요양보호사의 올바른 대처 방법은 일. 행동이 오랫동안 지속되므로 혼자 있도록 한다. 이. 그만하라고 소리로 큰 소리로 지시한다. 삼. 방으로 데려가 수면을 취하게 하고 문을 잠근다. 사. 천천히 치매 대상자의 관심을 돌린다. 오. 진정된 후에 왜 그랬는지 질문하고 상기시킨다. 자, 정답은요. 네, 대상자의 어떤 난폭한 행동에 대한 우리의 올바른 대처 방법을 물어보는 거예요. 정답은 사 번, 천천히 치매 대상자의 관심을 돌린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어르신이 이렇게 한다고 해서 혼자 있게 한다던가 큰 소리로 어르신을, 어, 억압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면서 얘기하시면 안 되고요. 어, 방으로 데려가서 문을 잠그는 거, 네, 이것도 학대에 대하, 학대에 들어갈 수도 있을 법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하시면 안 되고요. 진정된 후에 왜 그랬는지 또 질문하고 또 상기시키는 거, 이거 옳지 않은 방법이겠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삼십구 번 다음과 같은 문제 행동에 대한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치매 진단을 받고 요양시설에 입소해 있는 칠십칠 세 할머니는 하루 종일 화장실에서 화장지를 풀어 가늘게 꼬았다 묶는 일을 계속하고 있다. 자, 대처 방법은요. 일 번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자세히 물어본다. 이 번 대상자가 스스로 화장실에서 나올 때까지 함께 있어준다. 삼 번 좋아하는 소일거리를 제공하여 화장실에서 나올 수 있도록 한다. 사 번 벌과 보상을 적절히 사용하여 교정한다. 오 번 같은 행동을 할 때마다 지적해서 중단하게 한다. 자, 이 문제는요. 치매 대상자의 문제 행동에 대한 대처 방법을 물어보는 거예요. 치매 진단을 받은 어르신이 이렇게 문제 행동을 보였을 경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삼 번 좋아하는 소일거리를 제공해서 화장실에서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어르신이 이 일을 왜 하는지 사실 본인도 정확하게 인지하지 못하고 계세요. 그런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왜 하는지를 뭐 화장실 나올 때까지 있는다던가 우리가 혹은 벌이라든지 이런 걸 사용해서 어르신이 이거를 교정하게, 교정이 안 되거든요. 교정하게 한다는 거를 지속적으로 한다던가 어, 같은 행동을 할 때마다 계속 지적하면서 벌을 준다던가 이런 것들이 다 옳지 않은 행동이 되겠죠. 가장 적절한 방법은 네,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사십 번 요양시설에서 어, 치매 대상자가 다른 할머니에게 가까이 가서 바지를 벗었을 경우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옷을 입으라고 큰 소리로 말한다. 이. 방에서 나오지 못하도록 문을 잠궈둔다. 삼. 가족에게 알린다. 사. 옷을 입히고 다른 장소로 이동시킨다. 오. 상하 분리되지 않는 옷을 입힌다. 자, 정답은요. 네, 어르신이 아무 데서나 뭐 본인의 어, 혹은 어떤 성적인 부분 때문에 일부러 바지를 자꾸 벗어 어, 버릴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네, 바로 옷을 입히고 다른 장소로 이동을 시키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게 만일 이 어르신이 어, 자꾸 심해진다 이러면 물론 가족에게도 얘기할 수도 있고 상하 분리되지 않는 옷도 입힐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겠죠. 여기서 그렇지만 가장 올바른 것은 우리가 이제 현장에서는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여기서 이 문제에서 가장 옳은 방법은 사 번 옷을 입히고 다른 장소로 이동시키는 게 가장 적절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십일 번 치매 대상자와 대화할 때 언어적 의사소통의 기본적 원칙으로 옳은 것은 일. 과거를 회상하지 않도록 한다. 이. 항상 현실을 알려준다. 삼. 이것은 해도 되고 저것은 안 된다 등으로 정확히 알려준다. 사. 명사보다는 대명사를 사용한다. 오. 이해할 수 있도록 자세히 설명한다. 정답은요? 네, 정답은 항상 현실을 알려준다예요. 왠지 어르신들에게 가혹할 것, 이게 모르는데 자꾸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런 느낌일 수도 있잖아요. 선생님 이 글자만 보면요. 네, 그런데 언어적 의사소통에서의 기본 원칙으로 옳은 것을 고르라고 하면은 기본 원칙에 딱 이 부분이 명시돼 있어요. 항상 현실을 알려드린다. 땡땡땡 어르신 아침 여덟 시예요. 우리 식사하십시다. 땡땡땡 어르신 지금 밤 열 시예요. 주무실 시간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 현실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과거를 회상하지 않도록 한다. 아니죠. 과거 회상을 유도할 때가 있어요. 불안을 조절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해도 되고요. 저거는 안 된다. 이게 왜 안 될까요? 이게 왜 정답이 아니었을까요? 이건 뭐냐면요. 이유가 정확히 알려준다 하면 왠지 좋은 것 같은데, 그쵸? 이것, 저것이라는 대명사를 사용했기 때문이에요. 대명사보다는 가급적 명사 그 자체를 사용하는 게 좋아요. 의자, 이것 대신 의자, 그것 대신 뭐 리모컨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게 좋죠. 명사보다는 대명사를 사용한다. 이건 뭐 반대로 돼 있으니까 위에 설명했던 거랑 동일한 내용이죠. 이해할 수 있도록 자세히 설명한다. 자세히 설명드리면 물론 일반적인 어르신들에겐 좋지만 우리 치매 대상 어르신들에게는 간단한 단어 표현 방법이 훨씬 더 옳습니다.
사십이 번 대상자가 임종했을 때 가족을 지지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가족이 다른 사람과 함께 있지 않도록 한다. 이. 장례식에 참여하여 가족을 돕는다. 삼. 자신의 슬픈 감정이 가족에게 전해지도록 노력한다. 사. 가족이 울면 즉시 그 자리를 피한다. 오. 감정에 초점을 맞춘 경청은 정서적으로 큰 지지가 된다. 자, 정답은요. 네, 이런 문제는 굉장히 상식적인 문제죠. 어, 대상자가 임종했을 때 우리가 가족을 지지하는 방법, 다른 사람과 함께 있지 않도록 한다 아니죠. 함께해서 있으면서 지지할 수 있도록 해주고 참석해서 가족을 돕는다. 우리가 장례식이라든지 장지에는 가급적 참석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자신의 슬픈 감정이 가족에게 전해지도록 노력한다. 우리는 가급적 중립적인 자세를 취하는 게 가장 좋겠죠. 가족이 울면 그 자리를 피한다. 감정을 표현을 돕고 어, 우리가 지지하고 있다는 느낌을 드리는 게 훨씬 더 이분들이 어, 감정을 추스리기가 좋겠죠. 그 자리를 즉시 피하는 거는 네, 그분들에게 오히려 네, 우리가 어, 이거를 감정을 공유하거나 공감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네, 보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의 감정 표현을 돕고 그 자리에서 가만히 지켜주시는 것도 지켜봐 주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감정에 초점을 맞춘 경청은 정서적으로 큰 지지가 된다. 네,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십삼 번 대상자가 갑자기 입에서 거품이 나고 침을 흘리면서 경련할 경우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그림 한번 보시고요. 정답은 네, 정답은 오 번이에요. 대상자가 경련할 때 우리의 대처 방법은 뭔가 내 대상자의 고개를 내 옆으로 돌려준다 이런 의미였죠. 자, 여기서 봤을 때 우리가 경련 얘기 나오면 이렇게 생각해 보실 수가 있어요. 침, 거품, 구토. 여기서는 이제 침, 거품만 언급을 했죠. 구토까지도 언급이 될 수가 있어요. 얼굴 옆으로 돌리거나 돌려눕히기. 왜? 뭐 때문에요? 네, 기도가 막힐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 경련은 일, 이 분 후에 보통 끝나니까 그냥 따로 건드리지 마시고요. 대상자가 경련을 그냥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조용히 기다리면 됩니다. 경련성 질환이 없던 대상자가 만일 경련을 하거나 혹은 이 경련 대상자가 오 분 이상 발작을 할 경우에는요. 그 즉시 일일구에 전화를 하시고 시설장 등에, 시설장 등에 보고를 하시는 게 올바른 대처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십사 번 다음 중 안전한 약물 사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모든 약은 식후에 복용한다. 이. 약 복용을 잊었을 경우 생각난 즉시 복용한다. 삼. 우유와 함께 약을 복용한다. 사. 비처방약은 의사 약사에게 알릴 필요는 없다. 오. 이전 약 처방은 모두 폐기한다. 정답은요?
네, 정답은 이 번. 약 복용을 잊었을 경우에는요, 생각난 즉시 복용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시간이 너무 내가 그 다음 약을 먹을 시간과 가까워졌다면요, 약을 두 번 연속해서 드실 필요는 없어요. 그 부분도 선생님들 같이 알고 계시고요. 어, 일 번 한번 볼게요. 모든 약은 식후에 복용한다? 모든 약을 식후에 복용하지는 않아요. 위장장애를 줄이는 약은 식후에 복용을 하죠. 식전에는요, 이런 약을 복용해요. 일부 당뇨약, 위장관 운동조절제, 갑상선 호르몬제 같은 경우는 식전에 드시고요. 식사 중이나 직후, 밥을 바로 먹고 난 다음에 혹은 밥을 먹는 중에는 칼슘제라든지 철분제 등은 이때 섭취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모두 식후에 먹는 거는 아니죠. 우유와 함께 약을 복용한다. 우유, 녹차, 커피 이런 뭐 카페인 들어있는 거, 우유 이런 애들은 뭐예요? 네, 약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요. 함께 복용하지 않죠. 비처방약은 약사의사에게 알릴 필요 없다? 아니죠. 약사의사에게 알려서 네, 어떤 약을 어떤 걸 먹고 있는지를 아무리 비처방약이라도 이야기하는 게 옳습니다. 이전 처방약은 모두 폐기한다? 내가 임의로 폐기하는 것은 아니고요. 복용 가능 여부를 의사 선생님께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 볼게요. 사십오 번 다음 중 자동 심장 충격기, 우리 자동 제세동기라 그러죠. 예, 사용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분석 중이라는 음성 지시가 나오면 심폐소생술을 시작한다. 이. 제세동 시행 후 가슴 압박과 인공호흡의 비율은 삼십 대 일로 한다. 삼. 심장 리듬을 분석한 후 전극 패드를 붙인다. 사. 왼쪽 빗장뼈와 오른쪽 중간 겨드랑이 선에 전극 패드를 부착한다. 오. 제세동 버튼을 누르기 전에 대상자의 몸으로부터 떨어진다. 자, 정답은요. 네, 비교적 쉽게 찾을 수 있는 답이었어요. 오 번 제세동 버튼을 누르기 전에 대상자의 몸으로부터 떨어져야 되죠. 자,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일 번 같은 경우에 분석 중이라는 음성 메시지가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네, 대상자에게서요, 손을 떼야 돼요. 원래 지금 책에서는, 지금 이 문제에서는 음성 지시가 나오면 심폐소생술을 한다? 이게 틀렸다는 거예요. 음성 지시가 분석 중입니다 라고 나오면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하던 거를 멈추고 대상자에서 손을 떼셔야 돼요. 자, 제세동이 시행, 시행된 후에 가슴 압박과 인공호흡의 비율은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삼십 대 이로 시행하는 겁니다. 심장 리듬을 분석한 후 전극 패드를 부착하나요? 아니죠. 심장 리듬은 어떻게 분석해요? 전극 패드가 부착돼야 분석하죠. 그러니까 얘와 얘가 변경되면 되겠죠. 바뀌어지면 되겠죠. 서로의 위치가. 왼쪽 빗장뼈와 오른쪽 중간 겨드랑이 선. 자, 이게 뭐가 달라졌죠? 네, 서로서로 이게 얘도 삼 번처럼요. 서로서로의 위치가 바뀌어졌죠. 오른쪽 빗장뼈 밑과 왼쪽 겨드랑이 선이 맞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선생님이 손을 한번 대보세요. 오른쪽 손으로, 네, 오른쪽 가슴 위에 손을 올리시고요. 빗장뼈 밑에 왼쪽 손으로 왼쪽 겨드랑이 선 밑에 손을 한번 놔보세요. 그러면서 머릿속에 지금 본인의 행동을 인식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림과 나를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선생님들이 이 교시 실기 문제 다 풀어봤어요. 오늘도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은 왼쪽, 후원은 오른쪽이에요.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한 모모동의 심원장입니다. 저는 또 다른 문제로 다시 필기부터 찾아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